오른쪽 그림같이 이에프지에이치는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 두 대각선의 교점을 O, O를 중심으로 동일한 평면 위에서 시계 방향으로 회전, 회전시켰다. 이게 이제 핵심 단어가 되겠죠. 회전시킨 것이다. 비디의, 비디의 길이, 대각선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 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. 회전이기 때문에 원이 생각이 나야 되는데 이 이에프지에이치는 에이비씨디를 시계 방향으로 육십 도 회전했다 이 말이 되겠죠. 그러니까 자, 이, 이걸 육십 도로 회전했다. 원을 이렇게 그려볼 수 있겠죠. 이렇게. 이렇게 원을 그려보면, 원을 그려보면 자, 여기에 대해서 B, 오비의 길이는 이가 되겠죠. 지금 이가 되고 오에프의 길이도, 오에프의 길이도, 오에프, 오에프의 길이도, 오에프의 길이도 똑같이 이 대각선을 회전했기 때문에 원의 반지름이 되는 거죠. 그럼 이 길이도 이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이게 지금 육십 도만큼 회전했다 이 말이겠죠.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면서 이등변 삼각형이면서 이가 되는 거죠. 이 한 변의 길이가 이니까 육십 도가 나왔죠. 그러면 육십 도니까 이건 정삼각형이 생각이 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거니까 그때 비에프의 길이는 자, 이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되겠죠. 세 변의 길이가 같은 거니까. 그 다음 B, B, H, B, H, D, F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이게 지금 비디가 바로 지름이 되는 거죠. 지금 자, 이 지름, 즉 밑변의 길이가 사고 이게 원 위에 있는 거니까 이게 오가 바로 중점이죠. 그러면 직각삼각형이 생각이 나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 위에도 직각삼각형, 아래쪽도 비에이치디도, 비에이치디도 직각삼각형이 되겠죠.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직각삼각형이나 아래에 있는 직각삼각형은 똑같은 거죠. 합동인 거죠, 지금. 그러면 위쪽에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네요. 그럼 밑변의 길이가 사고 높이가 있을 텐데 이 높이는 F에서 여기에 내린 거죠. 원 위에 있는 거죠. F는 쭉 내렸을 때 이 높이 중에 가장 큰 높이는 바로 이 반지름이 바로 최대 높이가 되는 거죠. 그럼 반지름의 길이는 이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일 때 바로 최대가 되는 거죠. 그러면 밑변의 길이가 사고 높이가 이니까 이 넓이는 이를 반띵하면 일이니까 이 넓이는 사가 되겠죠. 그럼 아래쪽 넓이도 바로 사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사와 사를 더하는 거니까 답은 최대값은 팔 제곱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